우리 한번 예수님의 생일인데 성탄 축하합니다. 한번 생일 노래 부르고 제가 간단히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 축하합니다. 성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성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성탄 축하합니다. 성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성탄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영광 받아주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 탄생하셨습니다. 그 탄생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되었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태초부터 계셨고 영원까지 계실 영원히 다스릴 왕이 어디서 태어난다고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됐습니다. 그럼 왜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될까요? 그 이유는 성경은 한결같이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 말씀하셨죠. 창세기를 보면은 왕들은 유다 족속에서 나온다고 말씀했고요. 사무엘 하를 보게 되면 다윗에게 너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고 그 왕들은 영원할 것이고 너의 왕위는 영원할 것이라 약속하셨죠. 그러니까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에 되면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또 예수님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불렀습니다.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야 된다. 이게 성경의 중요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은 어떤 곳입니까? 베들레헴은 다윗이 태어난 곳입니다. 다윗이 자란 곳이고 다윗의 가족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베들레헴을 가리켜서 Town of David, 다윗의 동네다 이렇게 부르게 되죠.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태어나셔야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 탄생 칠백 년 전에, 칠백 년 전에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칠백 년이 지나서 정확하게 예수님의 탄생으로 실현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택하시고 마리아를 택하셔서 메시아를 탄생하게 하시죠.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 살았습니까? 베들레헴에 살지 않았어요. 유대 지방 베들레헴에 살지 않았고 그들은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 살았습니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요셉과 마리아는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 살고 있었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로마 황제를 사용해서 해결하셨습니다. 로마 황제에게 인구조사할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유대 모든 백성들에게 로마 황제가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하라, 인구조사 등록을 하라 선포하게 되죠. 이 명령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인구조사 등록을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칠백 년 전에 메시아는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약속하셨고요. 그리고 칠백 년 후에 요셉과 마리아를 선택하시고 로마 황제를 움직여서 로마 황제를 움직여서 베들레헴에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탄생하게 하셨죠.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확실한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고 오셨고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확실한 메시아이십니다. 이 사실을 천사들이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증거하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기 보니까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헬라어로 보니까 유앙겔리오 그랬는데 이 유앙겔리오의 명사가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Good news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천사들은 성탄절에 복음, good news를 우리에게 전해준 거예요. 그 good news의 내용은 뭡니까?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메시아시다, 그리스도시다, 구주시다, 우리의 주시다. 이게 바로 복음이죠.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시고 성취하신 영원한 복음을 성탄절에 천사들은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복음을 듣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베들레헴에 태어나게 하셨다는 이 복음을 듣는 것이죠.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라는 복음을 다시 한번 듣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우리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왜 성탄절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일까요? 왜 큰 기쁨의 소식일까요? 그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요, 만약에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탄생하지 않았더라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태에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인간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망가졌죠. 관계가 망가지고 삶이 망가지고 세상이 망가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세상의 모든 악을 짊어지시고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나라를 주셨습니다. 만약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탄생하지 않았다면 우리들은 죄 속에서 신음하면서 살다가 결국 영원한 지옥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이천 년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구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고 소망의 문이 열리고 희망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에게 큰 기쁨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향한 가장 귀한 선물, 가장 위대한 선물, 가장 큰 선물이 되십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죄의 용서를 받게 됩니다. 만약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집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용서를 받고 새로운 삶을 삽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그 죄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다시 예루살렘에 가서 우리는 다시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할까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눌려 살지 않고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저는 이천팔 년에 하이티에 선교를 갔는데요. 하이티에 가보니까 온 세상이 다 쓰레기 더미예요. 모든 것이 다 쓰레기가 가득가득합니다. 심지어 수도 포토폴린스에도 이 쓰레기가 가득하더라고요. 공항만 벗어나면 온 동네가 다 쓰레기 더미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요, 하이티에는 그 당시에 쓰레기를 치우는 시스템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가정에 매일 쓰레기가 나와요. 근데 여러분에게 이 쓰레기를 치우는 시스템이 이 본 지역에 없다면, 캐나다에 없다면 여러분은 쓰레기 더미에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 쓰레기가 가득하고, 교회도 쓰레기가 가득하고, 공원에도 쓰레기 가득하고, 악취가 나고 전염병이 돌고 정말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예수께서 이 땅에 베들레헴에 다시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다시 오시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시지 않았다면, 구주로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죄의 쓰레기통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죄가 또 쌓이고 매일매일 죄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또 죄가 쌓이고 죄가 쌓이고 죄가 쌓여서 죄의 쓰레기 더미에 살면서 신음하면서 고통 속에 살게 될 겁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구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심을 말미암아 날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자백하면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탄절은 기쁜 소식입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날마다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죄에 눌리는 삶이 아니라 죄에 눌리는 삶이 아니라 죄를 해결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또 일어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주셨습니다. 성탄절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는 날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마음으로 듣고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어떻게 망가졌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절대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할 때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아니야, 시작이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땅에서 아 절망이야, 아무 희망이 없어 땅을 치고 있을 때 하늘에서는 아니야, 희망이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하기 전에 절대 우리에게 끝이 아닙니다. 성탄절은 바로 이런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다시 한번 들으면서 하나님하고 우리 관계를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하는 귀한 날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good advice가 아니에요. 좋은 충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렇게 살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살면 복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살면 구원받을 것이다. 천국 갈 것이다. 이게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good advice가 아니라 good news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를 주셨다는 good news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good news죠.
이 성탄의 복음, 성탄의 굿뉴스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복음을 통해서 오늘부터 하나님과 관계를 새롭게 회복하시고, 오늘부터 하나님하고 나하고 일일 새로 시작이다. 하나님이 나하고 일일 새로 시작이다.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오늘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 중심으로 새롭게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면서 힘차게 살아가시는 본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으면서 영원한 지옥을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나시지 않았더라면 죄에 신음하면서 죄의 쓰레기 더미에서 오늘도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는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나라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의 감격 속에서 오늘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새롭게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